양브로의 안녕하세요.
정신세계.
정신과 전문의 양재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양재웅입니다.
오늘은 전지적 의사시점 2월 1일부터 새로 방영되고 있는 러브씬 넘버라는 드라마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러브씬 넘버 샵, 이 작품이 이제 29세, 23세, 35세, 42세의 주인공들에게 찾아온 인생의 어떤 터닝 포인트 속에서 연애와 사랑, 가치관 이런 거에 대한 혼란을 겪는 복합적인 심리를 아주 섬세하게 묘사했다고 자부하는 옴니버스형 드라마예요. 23세는?
혼란, 불안,
29세는? 예. 35세? 네, 형이 위기인 것 같아요 지금.
위기,
<laughs> 42세.
<laughs> 허무.
네.
<laughs>
그 중에서도 저희가 이제 29세 편 하람 씨의 얘기를 좀 하려고 하고요.
어쩌면 내가 도망치고 싶었던 건 결혼식뿐만이 아니었는지도 몰라요.
저희가 다루는 29세 하람 에피소드는 웨이브에서만 독점 공개되는 히든 에피소드라서요. 웨이브에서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몰랐어. 이 편의 이제 주제가 marriage blue라고 해서 29세 정도 되는 이제 주인공 나이 또래의 여자분들이 결혼 전에 겪게 되는 우울감, 예, 그거를 좀 다뤘는데 거기 관련된 얘기를 좀 할까 해요.
네. 그쵸. 우리 양떼들 많이 봐주세요. 자, 먼저 캐릭터 분석 들어가 보죠.
네, 네.
일단 오늘의 주인공인 하람이라는 캐릭터. 이 하람은 어떤 사람일까?
그쵸.
일단 하람이라는 캐릭터를 보면은 적당히 공부를 잘했고 적당히 잘 살아왔고, 그 다음에 외모도 뭐, 아니, 외모도 여기 써 있어요. 내가 한 게 아니야. 예, 무난한 외모, 적당히 괜찮은 외모.
사실 이 캐릭터를 맡으신 분이 부부의 세계에서 이제 김희애 씨의 사주를 받아서 남편을 뒷조사하고 다녔던 그 여배우신데 연기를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그치. 예, 김희애 씨의 뿌락지 역할을 하셨던 <laughs> 예, 그걸로 엄청 떴던 분이죠. 연기 잘하시죠. 하람은 연애도 무난하게, 네, 본인과 비슷한 중학교 선생님을 맡고 있는 남자친구와 무난한 연애를 하고, 또 무난하게 결혼까지 생각을 하고, 또 여기 재밌는 게 이제 그들의 성생활도 굉장히 무난하죠.
네. 그렇죠.
지나치게 무난해서 나중에 문제가 되지만, 그러면 왜 결혼을 선택했냐 라는 질문에 그 연애하는 남자친구와 딱히 헤어질 이유가 없어서 라는 답을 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게 딱 하람이라는 캐릭터를 설명해주는 되게 중요한 대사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런 하람 씨가 이제 인생의 첫 일탈이란 거를 결혼식 당일날 한단 말이에요.
나는 평생 착한 아이였다. 내 인생 첫 일탈은 나의 결혼식에서 도망치면서부터 시작된다.
마치 중고등학교 때 와야 되는 사춘기를 겪지 못한 사람이 20대 후반에 사춘기를 겪으면서 일생 최초의 그리고 어마어마한 일탈을 하는 장면인 것처럼 그렇게 느껴졌었습니다.
음, 그렇지. 음, 음, 음. 네. 이게 이제 두 회로 되어져 있는데 첫 화를 보면서는 좀 몰입하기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음,
이 친구가 대체 여기서 왜 도망치는가에 대해서 정말 정말 어려운데 사실 두 번째 에피소드까지 보시면은 조금 이해가 되긴 합니다.
그치. 음, 음, 음,
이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그 어머니가 자기를 위해 평생을 희생했다가 워낙 지배적으로 이 친구를 이제 감싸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더욱더 실수를 한다거나 일탈을 한다거나 이거를 굉장히 두려워했던 사람이라는 게 이제 조금 더 풀어지는 게 있어요.
음, 음, 음. 우리가 K장녀 때도 얘기를 많이 했던 건데 내 인생이 전부라고 여겼던 엄마가 갑자기 젊은 남자와 사랑에 빠지더니 나를 버리고 나를 두고 해외로 가버린다라는 폭탄 선언에 다 좋은데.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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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는 그 조지와 엄마를 처음에 두 분이 춤추는 장면을 보면서 아, 이 드라마는 어디로 흘러가는 걸까? <laughs> 굉장히
저도 처음에 그 장면을 보면서 내가 듣기로는 marriage blue가 주제라고 들었는데 이 불륜 드라마인가 애로 부부인 줄 알았어.
음,
<laughs> 그래가지고.
예. 이 어머니가 계속해서 너밖에 없다라는 식의 어떤 포지션을 취했다면 이 하람이란 친구는 갈등이 안 왔을 거예요.
음, 음. 그쵸.
그냥 결혼해서 또 무난히 엄마한테 맞춰주면서 그렇게 살았을 건데 이 어머니의 연애 그리고 어머니의 사랑이 굉장히 큰 이제 포인트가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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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엄마로 잠깐 넘어가서 얘기를 해보면 어머니 캐릭터가 사실은 처음에 이렇게 공감이 많이 안 됐어요.
음, 음, 음,
보여지는 모습은 굉장히 현명하고 성숙한 엄마처럼 처음에 나왔는데 과거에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음,
하람이 어린 시절 아버지와 이혼을 했고 이후에 둘만, 모녀만 남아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어머니는 어린 하람에게 많이 의지를 하고 뭐 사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듣는 얘기죠.
음, 음, 음.
너밖에 없다.
그렇죠.
너만 없었으면은 내가 진즉 안 살았다. 이런 얘기들.
정말 뭐 클리셰죠. 예.
예, 뭐 우리나라 어머니들의 그 <laughs> 정말 무슨 매뉴얼 같은 대사들.
음, 음, 음,
하람인 그것 때문에 어머니가 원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예, 어머니가 원하는 게 안정적인 직업이라 교사를 했고, 어머니가 원하는 사람이라 그냥 괜찮은 것 같아서 결혼도 결심을 하고, 어머니가 생일날 그냥 툭 던진 나 이런 와인바 하면 좋을 것 같아 라는 말 한마디에 어머니 와인바 차려줄 생각을 하고 뭐 이런 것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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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사실 나중에 대화에서 나오지만 어머니는 별 생각 없이 던진 얘기거나 기억도 못하는 게 하람이에겐 인생의 지표가 되고 인생의 가치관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음, 음, 음. 맞아요. 그 얘기 하잖아요. 자기가 10살 때 아직도 기억난다.
그치.
9살에서 10살 되던 그때 엄마가 매일 밤마다 내 등에 대고 울었잖아. 나왔으면 안 된다고. 나 때문에 버틴다고. 나 때문에 죽지 못해 산다고.
근데 엄마도 어렸던 거지.
음, 그쵸.
그때 나도 어렸잖아 라는 얘기를 하긴 하잖아요.
예.
음, 음,
그래서 결국 20년 사이에 엄마는 굉장히 많이 성숙을 해서
엄마 인생을 네 빚처럼 생각하지 마.
너는 너 나름대로 잘 살고 있고 엄마는 엄마 인생이 있으니까 네가 떠안지 않아도 돼.
굉장히 그 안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 약간 제대로 된 사람, 이 예비 신랑의 부모랑 비교했을 때 더욱더 이제 대조되는 모습이 보이죠.
음. 아, 그쵸, 그쵸. 예.
어른이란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음. 이 드라마를 만약에 딸과 엄마가 함께 본다면 꼭 이 하람이 어머니가 했던 결혼을 앞두고 딸에게 나눴던 여러 가지 얘기들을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 드라마에서 최대 피해자로 나오는 남자친구 <laughs> 예비 신랑.
네. 아, 너무 안쓰러운 캐릭터였죠. 너무 착하고 존재하지 않는 남자야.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약간 드래곤 같은 존재예요. 이게 하람이란 캐릭터는 굉장히 무난한 인생을 살고 있지만 재밌는 게 자기 스트레스 받고 힘들 때 취미생활이 바이크를 타잖아요.
맞아. 음, 음, 그쵸.
오토바이를. 그 오토바이가 하람이의 사실 숨겨진 진짜 캐릭터를 표현하기 위해서 갖다 쓴 도구라고 생각이 드는데,
음. 맞아요. 이 사람이 얼마나 이렇게 눌러놓고 사는가 이런 일탈의 행동이 있고 남자친구는 심지어 몰라.
굉장히 그쵸. 굉장히 참으면서 사는 캐릭터인데 남자친구는 그 오토바이도 없는 애예요.
음, 음,
그냥 엄마 아빠가 굉장히 좀 약간 극성이고 엄마가 특히 많이 극성이고 좀 굉장히 센 분으로 나오는데 그냥 집에서도 굉장히 착실하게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자기 직업을 굉장히 좋아하고 아이들도 좋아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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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 굉장히 성숙한 사람이에요. 엄마 아빠가 철이 안 들어서 자식이 철든 케이스야, 그냥.
그치, 그치. <laughs> 엄마 아빠가 그렇게 극성 맞고 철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중간에서 중간자 역할도 잘 하고 있고, 그 안에서 이 남자친구가 얼마나 배려의 아이콘이냐면은 주인공인 하람이가 남자친구에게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매너리스틱한 섹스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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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컴플레인을 했더니 나중에 얘기를 하죠.
음,
난 사실 널 배려한 거다.
음.
나라고 재미없는 인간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나도 욕망이 있어. 다만 예의와 배려, 매너였던 거지. 그래서 참은 거고.
그리고 그 루틴을 내가 밟은 거는 그날 너의 반응이 가장 좋았기 때문이다.
그렇지.
다 기억하는 남자예요, 이 남자는.
굉장히 자상하고 배려심은 많은데 융통성이 없고 고지식하다는 걸 또 보여주죠.
음, 음. 말보다는 행동이 더 중요한 사람이고 아무튼 굉장히 이상적인 사람인데 그 매너리스트감을 견디지 못한 하람 씨가 잠자리 중에서 이제 하품을 하고 나서 발기가 안 되는 문제가 생겨요.
그렇죠.
예, 그러면서 하람 씨가 안 그래도 식어가는 마음이 더욱더 이제 부추기는 그런 결과로 이어지죠.
아마 그 제작진이 좀 얘기하고 싶은 포인트일 수도 있는데, 성생활이라는 게 결혼생활이 연애생활이 굉장히 중요할 수는 있어요.
음, 음,
하지만 그게 다는 아닌데 그 안에서는 이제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나 안 하나에 대한 어떤 반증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섹스로 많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어떻게 보면 가장 원초적이고 중요한 이슈이긴 하나 너무 그쪽 시야에 이제 약간 가려져 있는 느낌이 좀 들고 좀 안타까운 부분이죠.
그렇죠.
음,
사실은 그게 섹스가 만족스럽지 않아서 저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라 저 사람에 대한 사랑이 없기 때문에 섹스가 만족스럽지 못했을 가능성이 되게 크다고 저는 봐요. 선후 관계가 좀 바뀐 게 아닌가. 좋아하는 사람과의 키스가 마음이 없는 사람과 섹스보다 더 흥분되고 좋다라는 얘기가 있듯이 하람이의 마음 자체가 뜨겁지 않았기 때문에 관계 내에서도 만족을 못한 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죠?
그게 근데 이 그 20대 후반의 여자들이 많이 결혼 전에 경험하는 marriage blue라는 거의 어떤 한 축이지 않을까.
그럴 수 있죠.
굉장히 성실하고 헌신적인 남자야. 어? 근데 재미가 없어.
그렇죠.
그거죠, 사실. 네.
사실 이 결혼에 대해서 재밌는 게 제가 이제 강연할 때 많이 써먹는 건데 그 생활 사건의 스트레스 정도를 1위부터 100위까지 매겨놓은 게 있어요. 순서를. 이게 재밌는 게 10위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미국에서 1등이 배우자의 죽음이 들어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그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혼도 있고, 근데 재밌는 게 결혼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아마 7등인가로 들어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결혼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혼만큼이나 우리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사건인 건 분명하거든요.
이게 실직이나 은퇴보다 더 높게 책정돼 있죠.
그렇죠.
네.
즉 바꿔 얘기하면 예전에는 우리가 이거를 잘 인지를 못했을 가능성이 큰 게 삶의 하나의 과정으로 생각했거든요. 지금의 20, 30대에게 있어서 결혼이라는 거는 내 인생의 가장 큰 변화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결혼이라는 거를 하게 됐을 때 처음에는 꿈에 부풀어 있죠. 좋아. 근데 결혼식이 다가올수록 이제 현실이 돼가면서 내가 이 현실을 잘 받아들일 수 있을지, 내가 이 선택이 옳은 건지, 그리고 이 상대가 최선인 건지 등등에 대한 고민들을 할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인생의 가장 큰 재미있는 포인트가 사실 자율성이라는 건데, 결혼이라는 건 제일 큰 어떤 결정이고 그걸 결정하는 이후에 내 인생의 자율성이 굉장히 많이 이제 줄어들어 버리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어마어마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시대가 점점 더 개개인의 행복이 중요해지는 시대이고 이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이제 가족이 중요하고 자식이 중요하고 막 이런 시대였다가 이게 많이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결혼이라는 거가 조금 더 무거워지는 주제이고 모두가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더 많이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남자들이 사실 이거는 결혼 전에 더 많이 갈등하게 되는 요인 중에 하나인데, 하람이 같은 경우에도 온전한 부모의 상을 본 적이 없어요.
그쵸.
친구가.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사이좋게 잘 지내는 모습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결혼에 대한 그 두려움은 말할 수가 없거든요.
아, 불안해지지.
그러니까 하람 씨도 이제 그런 어떤 롤모델이 없었다는 게 큰 또 망설임의 요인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근데 하람이 같은 경우가 사실은 이제 드라마니까 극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결혼식에 도망가는 장면으로 연출을 했지만 이게 이제 현실이라고 그러면 사실 굉장한 민폐죠, 이거는. <laughs> 결혼이라는 거는 내가 너무너무 절실하게 원해서 해도 힘든 판이기 때문에 이건가 아닌가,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일단은 멈춰서 좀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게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분들이 저희 영상을 보시고 나서 내가 뭘 좋아하고 뭐에 끌리고 이런 걸 잘 모르는 상태에서 주변의 어떤 기대에 부응해서 사람들의 요구에 순응해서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매번 얘기하듯이 결혼과 함께 독립이 아니고요. 독립 후 결혼을 꼭 권장을 드립니다. 부모의 정서적 거리가 어느 정도 확립이 된 이후에 그 후에 결혼에 대한 선택, 할지 말지에 대해서 선택을 하시는 게 맞지, 하람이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엄마와 떨어져서 독립생활을 하던 중에 결혼이라는 이슈가 왔다 그러면은 이렇게 어머니에 대한 배신감을 느끼거나 엄마와 그동안의 어떤 정서적 애착 관계가 거의 병적으로 결합이 되는 상태가 좀 해지가 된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까지 힘들진 않았을 것 같아요.
하람이를 통해서 결혼이 인생에 어떤 것들을 주는지 그리고 나에 대해서 알아가는 이런 이벤트를 다룬 드라마를 분석해 봤는데, 여러분들도 내 앞자리가 바뀌는 것에 대해 두려움은 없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내 나이에 맞게 잘 살아가고 있는 건지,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 하나씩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엄마가 이렇게 하람이 엄마같이 이렇게 독립성을 강조해주지 않습니다. 먼저 이런 엄마는 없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나라에 거의 없는 엄마고. 그러니까 본인들이 찾아가야 돼. 내 밥그릇 내가 챙겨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엄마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내가 지금 진짜 원하는 건 무엇인지를 자꾸 생각하시는 버릇을 가져줬으면 좋겠어요.
이 러브씬넘버는 웨이브를 통해서는 4편 다, 전편이 다 공개가 돼 있어요. 특히 오늘 소개해드린 29살 하람 에피소드를 비롯해서 세 번째 에피소드인 35살 반야 에피소드는 웨이브에서만 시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대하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양떼들 많이 봐주세요. 드라마 보시고 다른 캐릭터의 분석을 또 원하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양떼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꾹.
꾹.